안녕하십니까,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 백광산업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백광산업 제가 이제 어, 오 일 전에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말씀을 드렸죠. 분명히 이제 어, 요런 내용들로 인해서 전 씨이오잖아요. 전 씨이오. 전 씨이오의 사법 리스크 횡령 뭐 이런 내용들은 사실상 오래 가지 않는다고, 하나의 세력들이 주가 털어내는 그런 과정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그렇게 해서 진행 이 방향을 보니까 또 이렇게 반등 나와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이 세력들의 털어내는 솜씨가 보통이 아닙니다. 이 새끼들 보통이 아니야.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세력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고, 혹시나 내가 여기 위에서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확실한 매매 대응 전략을 정확하게 잡고 가셔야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들고 가시면은 힘들 수 있어요. 수익 보기 힘들 수 있어. 지금 분명히 여기 위에 팔천 원 위에서 잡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이게 수익인지 손실인지 구분도 안 되실 거야. 하루하루가 지옥과 천당을 왔다 갔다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은 수익을 확실하게 가져가고 또 어떻게 하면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확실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드릴게요. 자, 일단은 준비된 내용 또 볼게요. 보시면은 또 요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을 흔들기 위해서, 우리 개미들을 흔들기 위해서 이 새끼들이 지금 또 이런 내용들을 보냅니다. 바로 뭐냐? 충분한 조정 거쳤다. 씨이오 사법 리스크, 횡령 배임 리스크가 조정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런 내용으로 함께 지금 조정이라는 단어와 함께 이렇게 지금 주가를 떨어뜨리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결국에는 이 씨이오 뭔가 횡령에 대한 리스크가 결국에는 조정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들은 이거를 안고 한 번 더 올라갈 거야 라고 지금 얘기를 충분하게 지금 힌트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세력들은. 아, 우리 이거 들고 조금 더 올라갈 건데 어, 니들 팔았니? 이미 팔았지? 우리가 사니까 올라가긴 하잖아요. 이전만큼 매수가 안 들어와도 오르긴 오릅니다. 그 말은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 거래량이 나와주면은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만큼 거래량 내일 똑같이 또 나오거나 어 뭐 일주일 뒤에 똑같이 또 나온다면은 분명히 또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세 나올 겁니다. 이번에는 만약에 요 가격대를 어 품어내는 그런 장대의 양봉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아마 이 이상도 더 올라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뭐 트래펑 제조하는 백광산업 압수수색 이백억 횡령, 어 이백억 횡령 의혹만 나온 거지 사실상 정확한 내용 안 나왔다 제가 분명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횡령이라고 하더라도 이미 다 지나간 내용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뭔가 자금을 압수하고 하는 부분들은 결국 백광산업을 어, 이 금액대를 압수하는, 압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전, 전 회장을, 전 회장에 대한 금액들을 가져가겠죠. 그리고 법적 제재가 백광산업 쪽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최악의 상황에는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당장의 문제가 안 된다고요. 보통 지금 현재 회장이 걸렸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를 하고 하락을 합니다. 굉장히 힘든 상황이 오는 건 맞아요. 근데 그와 반대로 이전의 회장들이 어, 횡령하거나 이랬던 내용들에 대해서는 사실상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라고 저번 시간에 누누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에 대해서 제가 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렸죠. 받아보셨던 분들 지금 막 웃고 난리 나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 밑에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거든요. 음, 자, 지금 받을 수 있는 방법 안내를 드릴게요. 위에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백광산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거기에 보시면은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에 따른 매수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습니다. 어, 요거 보셨던 분들은 분명히 내려갈 때마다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대응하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횡령 배임 이런 거 항상 주식하면은 정말 흔하게 나오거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여의도 증권가, 어, 증권계 쪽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요런 내용들 그냥 봐도 압니다. 아, 요거 털어먹는 거네. 어, 전 씨이오 이거 내용들 털어먹네. 어차피 해봐야 이거 제대로 된 수사 안 될 거고 제대로 된 내용 안 나올 거고 흐지부지 나중에 없어질 거고, 그리고 이전에 있던 백광산업 뭐 이차전지 뭐 관련한 거 요런 내용 나오면은 그냥 주가 올릴 거거든요. 그 전에 세력들 한 번 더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대량 매수할 수 있는 기회, 바로 전 회장의 횡령 배임. 쭉 떨어지니까 대량 매수하기 딱 좋죠. 전부 다 파니까. 어, 개미들 절대 지면 안 됩니다, 세력한테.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어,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께 드렸고, 매도 타점 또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분명히 최고점에 올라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매도할 수 있는 시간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보시면은 거의 뭐 한 시간 삼십 분 안에 쭉 떨어졌어요. 꼬리를 굉장히 길게 물었고, 그리고 하락폭도 굉장히 길게 떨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하루아침에 최고점과 저점을 왔다 갔다 해버린다고요. 요렇게 되시게 되면은 결국 우리 매도할 수 있겠어요? 매도하셨던 분들은 안 보내셔도 됩니다. 하지만 매도 못하신 분들 분명히 똑같은 실수 또 합니다. 아시겠죠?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사이오구 일육삼삼으로 백광산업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광산업으로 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는 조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렇게 매매를 도와주는 조건 검색식인데, 자, 요렇게 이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보기 쉽게, 사용하기 쉽게 만드는 어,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건 검색기, 단타 검색기가 있고 스윙 검색기가 있고 중장기 검색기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 검색기들만의 포인트, 활용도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까지 다 적혀져 있어요. 왜냐면은 단타 검색기인데 여러분들이 잡아놓고 어, 하루 이틀 지나서 매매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검색기의 활용 방법이 잘못됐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혀져 있는 부분이니까 어, 훨씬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다. 자, 그러면은 검색기마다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 스윙, 중장기 등으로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머릿말이 있고, 그리고 단타 매매 검색기가 이제 단타도 굉장히 이제 종류가 많잖아요. 갭 상승하는 부분들도 있고 시초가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게 있죠? 장중 단타도 있잖아요. 근데 또 웃긴 거는 장중에도 단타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만약에 시초가 오전 중에 그런 기간이 시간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점심 때도 그런 내용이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장 마감 시에도 오후에도 어, 한번 급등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그널을 포착하는 검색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윙 검색기. 어, 스윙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요 눌림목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눌림목도 물론 뭐 구간별로 다르겠지만 오 일에서 한 십 일 정도 안에 급등이 나올 만한 어, 세력들이 눌렀다가 올라가는 그런 자리를 검색하는 검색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 이 종류도 눌림목 종류도 뭐 한 개, 두 가지 이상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스윙이라고 하면은 역시 돌파 매매를 빼놓을 수 없겠죠. 한번 급등 나온 종목들은 그 연달아서 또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돌파 매매에 관련된 검색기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나는 매매 검색기를 좀 활용을 해서 나도 이렇게 한번 보고 정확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어, 제 번호 위에 오픈을 해드릴게요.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검색기에 대해서 요 이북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검색기 받으시기 위해서 이렇게 급등주 부탁드린다 일 번 신청 숫자 일 번 뭐 이런 식으로 다 보내주셨어요. 어, 이런 분들께서 지금 수익이 이렇게 나시니까 저한테 인증 문자까지 보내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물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구독, 좋아요, 채널 확장에만 힘써 주신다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문자를 편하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받으시는 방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조건 검색식 신청 방법 공일공 사이오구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전송해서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어, 신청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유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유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어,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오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시, 시, 국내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티피씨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음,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티피씨 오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어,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에 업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티피씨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삼십 퍼센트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어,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어, 이 해성 티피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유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어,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어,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이 년 사이에 삼십사 퍼센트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두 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어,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어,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어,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티피씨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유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어, 상, 이 자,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어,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어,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두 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어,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백 퍼센트 이상은 넘었습니다. 어, 영업이익이 작년 비해, 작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어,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두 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어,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어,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어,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티피씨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오구 일육삼삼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어, 유월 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